번째가 아니고요. 두 번째로 멋진 영혼의 미술관 카페에는 보물 상자가 열렸어요. 우와, 피카소 눈물을 청색시대 별다방 천재 피카소를 만났어요. 나는 위돌프 다시 일어서는 오뚜기를 응원합니다. 물 한 방울이 없다면 그만큼 자유의 바다는 작아지겠죠. 작가님, 장미 커피? 장미네요.
예, 그 피카소의 그 청색 시대를 그 여기 보면 이제 커피를 만들었죠. 예, 우리 1363의 아픔을 예, 딛고 한번 그 제가 명품 커피 만들어 봤습니다. 우리 한번 그 피카소의 청색 시대, 저도 청년이고 우리 모두 청년입니다. 청색 시대 커피 장미와 함께 보냅니다.